라는 놈을 또 우리가 배워볼 건데 PCU는 Power Control Unit이라고 합니다. 요 오른쪽에 보이는 것을 그림을 보게 되면은 요게 이제 아까 계속 설명했던 ring gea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놈은 뭐라고? 중간에 놈은 sun gear, sun gear. 여기 sun gear라고 할 수 있고, 이 ring gear가 아니라 쌤 말 잘못했죠 지금. 유성기어라고 할 수 있다. 요 놈이 이제 유성기어, 그 다음에 ring gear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Ring gear, 유성기어. 그래서 얘네를 유성기어 유닛이라고 하고 ring gear 이렇게 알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성기어의 작동을 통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내려오면은 요 모형이 있어요. 모형을 한번 돌려보면 알겠지만 어떤 모드에 따라서 요 놈들은 멈춰 있고 요 놈 두 놈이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자, 요 놈이랑 요 놈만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한번 돌려보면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학교에 와서 한번 돌려보고, 아, 요러한 특징을 사용해서 병렬 혹은 직렬을 사용하는구나. Generating을 하거나 generating을 하지 않고 모터를 사용하거나 요런 그런 것들이 있다. 그리고 항상 자동차의 목적은 안전하고 그 다음에 편안하게 자동차를 운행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보면 주행 질감의 척도가 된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게 변속 엔진을 이런 그런 이질감을 주냐 안 주냐에 따라서 어떤 그런 문제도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장점, 즉 직병렬형, 말이 어렵네요. 직병렬형, 즉 복합형이라고 하죠. Power split type. 이 power split typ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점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딱 보면은 직렬 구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자, 병렬 구동으로도 사용해서 내 입맛에 맞게 쏙쏙 골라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연비도 좋아지고 동력 성능 상승도 좋아진다. 동력 성능 상승이 좋아진다는 건 차를 그만큼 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이 되겠죠. 보통 지금 하이브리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10년 정도 보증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뭐 이런 보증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차량 상황에 따른 구동 방법의 변화가 가능하다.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 변화시켜서 사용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점을 봤으면 이제 또 단점도 봐야지. 변속기가 없다. 변속기가 없다. 변속기가 없다. 변속기가 없는 것이 장점입니다. 근데 변속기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변속에서의 얻는 이점, 트랜스미션을 얻으면서 작은 힘으로 큰 힘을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점이 없다. 그 다음에 모터의 크기가 병렬형보다 크다. 모터의 크기가 병렬형보다 크다. 하지만 직렬형보다는 어떻겠어요? 직렬형보다는 작겠죠. 그 다음에 엔진, 모터, 배터리, 유성기어, PCU 등 다 많은 부품들을 요구한다. 왜 그러겠어요?
기술의 집약체야. 이 기술의 집약체. 그러니까 이 유성기어를 사용함으로써 유성기어를 제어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어떤 보조적인 이런 PCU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은 부품을 사용해서 좀 고도화된 기술을 자동차에 실어야 됐기 때문에 이 직병렬형은 이런 단점이 있다. 그 다음에 기술이 그만큼 들어가니까 기술에 의해서 가격이 또 올라가게 되고, 기술력이 높으니까 정비사들에게 요구되는 기술력도 당연히 높아지니까 이러한 정비가 힘들다라는 단점들이 있겠죠. 결론적으로 보면은 자동차는 참 좋은 자동차인데 유지하기 까다롭고 되게 가격이 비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 그러면 병렬형이 좋냐, 복합형 하이브리드가 좋냐 뭐 따지는데, 지금 복합 연비가 왼쪽에 아이오닉을 보면은 요 병렬형의 대표주자 우리나라 자동차죠. 아이오닉 되게 많이 타고 있어요. 제 친구도 타고 있는데, 사실상 복합 연비가 22.4km, 리터당 22.4km. 도요타의 지금 요거는 이제 프리우스죠. 프리우스는 21.9km라고 돼 있는데, 이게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공시적으로 17에서 19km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뭐 둘 다 그렇습니다. 17에서 19 정도라고 잡고 있고, 연비는 뭐에 따라서 다르다? 뭐에 따라서 다르다? 운전자의 생활 습관, 운전자의 뭐 엑셀레이터나 브레이크의 습관이 되게 많이 좌지우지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이 하이브리드는 이렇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뒷장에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지요. 보면은 지금 여기 보면 아반떼, 베르나, 포르테, 프라이드, 시빅, 어코드, 요 혼다 어코드 타입 보면은 지금 FMED 모드, 여기 이제 요게 소프트죠. 소프트. 요게 하드 타입, 소프트 타입. 요게 parallel이니까 요게 병렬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병렬. 그 다음에 파워 스플릿, 이게 직병렬형이죠. 직병렬형, 직병렬형. 이게 용어가 회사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뭐 어떻다 저떻다 라고 할 수는 없고, 여기 보면은 나와 있네요. 소프트 타입, 하드 타입, 하드 타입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구성 요소가 여기 배터리가 다 여기 옆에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엔진 위치, 그 다음에 엔진에서 모터로 연결되어 있는 같은 구동축을 가지고 있고, 클러치를 가지고 있고, 트랜스미션을 통해서 이제 휠을 굴린다. 여기는 보면 지금 HSG가 있다, 맞죠? HSG. HSG가 뭐냐면 Hybrid Starting Generation이라 해가지고 스타트 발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타트 발전기에서 이제 발전을 해서 엔진을 구동하는 거죠. 이 하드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구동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HSG라는 것을 마련해 가지고 요 놈이 전기를 탁 줘가지고 이제 엔진을 구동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클러치가 있고 모터의 위치가 달라졌죠. 모터의 위치. 모터의 위치가 클러치, 엔진과 붙어 있느냐 아니면은 엔진이 클러치랑 붙어 있느냐, 뭐 요 차이가 되겠습니다. 소프트와 하드는. 모터 위치를 잘 보시면 이제 여기 이렇게 바뀐 거를 알 수 있겠죠. 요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보면은 좀 더 많은 차량들이, 현재 우리가 타고 있는 차량들이 요런 카이엔이라든지 Q6, Q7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 많이 타고 있다. 그 다음에 보면 이제 프리우스, 캠리라든지 이런 도요타에서, 왜냐 도요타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쓰고 있고, 포드나 GM에서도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야들은 도요타의 어떤 그런 인센티브가 아니라 어떤 기술력에 대한 어떤 그런 프리미엄을 제공해야겠죠. 도요타에. 뭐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 자, 아까 말한 그 소프트 타입과 하드 타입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 그 연비라는 거, 연비적인 측면에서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연비는 크게 내가 시내 주행을 하느냐, 아니면은 고속 주행을 하느냐, 아니면은 간선 주행을 하느냐, 간선 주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차량마다 어떤 직렬형 차량, 병렬형 차량, 직병렬형 차량이 있지만은 각각의 차량마다 ECU 세팅이 달라요. 같은 병렬이라 해도 병렬 안에서도 시내에 특화되어 있는 세팅이 있을 수도 있고 고속에 특화되어 있는 세팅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차를 살 때는 원하는 그 하이브리드 차를 만약에 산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환경, 내가 출퇴근길이 아니면은 내가 놀러를 많이 다닌다든지 아니면 출퇴근길이 고속도로를 탈 수도 있는 부분이고 간선을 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타고 싶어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의 그 카페, 클럽에, 마니아 클럽에 들어가서 그분들이 측정해 놓은 그런 어떤 연비 시험 어떤 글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이 ECU 모드가 어떤 모드인지, 아, 내가 봤을 때 프리우스는 뭐 고속도로에 많이 특화되어 있구나, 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고속도로에서 탄다 그러면은 이제 프리우스를 타도 되겠죠. 하지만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 뭐 자동차의 뭐 외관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들어가는 옵션, 그 다음에 뭐 차량 생산하는 회사의 어떤 그런 이미지, 기업 이미지라든지 다양한 부분들이 작동을 하겠지만, 선생님이 말한 거는 이 연비입니다. 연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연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봐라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자, 지금 소프트 타입과 하드 타입을 비교를 해놨는데 요거는 뭐 앞에서 이미 다 설명을 했습니다. 특징들을 다 설명해놨고 그냥 비교해 놓은 것들이고, 중요한 게 여기 회생제동 브레이크 시스템 요거 하나 보시죠. 회생제동 브레이크 시스템. 자, EV 모드 된다 안 된다. 그것도 중요하고요. EV 모드 아까 그 전기차 모드라고 했죠. 자, 회생제동 시스템이 뭐냐면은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동이라는 게 걸리면서 제동 역전 에너지가 걸려요. 역에너지. 자, 지금 읽어보면은 바퀴의 운동 에너지를, 바퀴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를 브레이크로 잡는단 말이야. 브레이크로 잡는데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엔진 브레이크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하면은 이게 역전압을 걸어서 회생 제동, 즉 발전기를 거꾸로 돌리게 돼서 이 에너지를, 그 발전 거꾸로 돌리는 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충전시키는. 그러니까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그 누설되는, 우리가 내연기관 자동차를 타면 브레이크를 밟으면 그곳이 오로지 열 에너지로 변환이 돼서 증발하지만은 그 열 에너지로 증발되는 부분을 엔진 브레이크라는 것을 사용해서 전기 에너지로 다시 재활용하는 시스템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그 전기 에너지를 어디에 사용하느냐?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 사용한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문자 그대로 회생, 다시 돌아올 회자에 살릴 생자에 다시 살려서 제동할 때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시스템을 다시 살려서 사용한다. 그래서 요거를 충전할 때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회생제동 시스템. 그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이라고 있죠. 여기 ISG라고 되어 있는데 idle stop and go, idle 공회전할 때 idle이 이제 이상적인, 공적인 이런 겁니다. 공적일 때 우리 즉 예를 들어서 공회전할 때가 언제 있느냐, 빨간불에서 정차하고 있을 때, 뭐 이럴 때 자동으로 엔진을 정지했다가 뭐 시작했다가 하는 게 이제 ISG, auto stop 똑같은 말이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정차 시에 엔진을 정지시켜 연료를 절약하게 되는데, 이게 사실상 그렇게 실효성이 크게 뭐 작용을 하지 않고 오히려 더 그 배터리에 데미지를 좀 많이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토 스탑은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고, 뭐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또 이거 사람마다 다르고 사람의 어떤 운전 습관마다 다르니까 그런 부분은 좀 고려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말이 절대적인 건 아니고, 선생님은 일단 뭐 가솔린 차를 타니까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계속해서 비교를 해나가 보시죠. 자, 하드 타입.